안녕하세요. 최충만변호사입니다. 오늘은 2025년 음주운전 예상 처벌 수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2025년 음주운전 처벌 기준을 말씀드렸는데요. 법률에 정한 처벌 형량이 실제 판결 선고에서는 어떻게 나오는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로교통법 제148조 2 제2항 및 제3항 처벌조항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흔히 음주운전 초범 또는 10년 이내 한 번 적발된 사람들 처벌 조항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일단 과거 음주운전 처벌 전력이 없는 초범은요, 거의 80, 90% 이상 벌금 나옵니다. 농도 0.2%를 초과했다든지 음주 교통사고가 있지 않는 이상 거의 벌금 나오니까 그렇게 맞춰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10년 이내 적발 전력은 없지만 그 이전에 음주운전 전력이 많은 사람들은요, 조금 이야기가 달라져요. 예를 들어 2003년 1차 적발, 2007년 2차 적발, 2010년 3차 적발, 2013년 4차 적발, 이번에 2025년 5차 적발된 사람은요, 당연히 다르게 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 음주운전 전력이 4번, 5번 있는 사람까지 초범처럼 처벌할 이유가 전혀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10년 내에 처벌 전력 없다고 해서 안심? 절대 안 되고요. 과거 처벌 전력이 다수 있는 사람은요, 실형이 선고될 수 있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자, 다음 2025년 기준 10년 이내 이진아웃 적발된 사람. 이것은요, 제가 최근 법원 판결 선고 경향을 보고 임의로 만들었는데요. 제가 수많은 사건을 처리하고 얻은 데이터를 바탕으로 만들었으니까 100%는 아니더라도 80% 이상 신뢰도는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10년 이내 2번 이상 적발된 사람입니다. 3년 이내 2번 이상 적발된 사람은요, 집행유예 또는 실형이 유력하고요. 확률은 반반 또는 집행유예 살짝 근소 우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통사고가 있으면 반드시 합의하셔야 하고요. 합의 안 하면 실형 나옵니다. 다음 5년 이내 2번 이상 적발된 사람입니다. 집행유예 또는 실형 가능성이 높고요. 둘 다 농도가 낮으면 집행유예 가능성이 높고, 둘 다 농도가 높으면 실형 가능성이 높습니다. 교통사고가 있으면 합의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합의금 때문에 합의가 어려우면 합의하려고 최대한 노력했다는 사실 입증하셔야 합니다. 다음 5년 이상 10년 이내 처벌 전력이 있는 상태에서 적발된 사람입니다. 이 경우는요, 벌금, 집행유예, 실형 전부 다 나올 수 있어요. 집행유예 가능성이 가장 높고 벌금과 실형 확률은 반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교통사고 있으면 그래도 합의하는 것이 좋고요. 합의 안 되면 형사공탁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 10년 이내 3번 적발된 사람입니다. 3년 이내에 3번 이상 적발된 사람은요, 구속입니다. 교도소 갈 준비하셔야 돼요. 집행유예 전력 없더라도 바로 실형 선고합니다. 징역 1년 2월에서 1년 6개월 선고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5년 이내 3번 이상 적발된 사람입니다. 실형이 유력하고요. 징역 1년 정도 선고합니다. 집행유예 전력 있으면요, 사실상 구속이에요. 각오하셔야 하고요. 집행유예 전력 없어도 구속될 가능성 높습니다. 다음 10년 이내 3번 이상 적발된 사람입니다. 실형 가능성이 높고요. 열심히 준비하시면 집행유예 가능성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준비하냐에 따라 확률이 가장 크게 바뀌는 유형이고요. 죽을 힘을 다해서 준비하시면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10년 이내 4번 이상, 5번 이상입니다. 이건 볼 것도 없죠. 여기서는요, 집행유예 가능성 기대하지 마세요. 징역형을 최대한 적게 받는 것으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봐주고 싶어도 봐줄 수 없는 구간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10년 이내 2번 이상이긴 하나 15년 이내 3회 이상, 20년 이내 4회 이상 처벌 전력이 혼재된 유형입니다. 이때는요, 변호인도 쉽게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판례 사이트 가서 열심히 검색해보는 분들도 많은데 솔직히 다 부질없습니다. 여기서는 재판장의 재량이 크게 작용합니다. 재판장은 기본적으로 피고인이 얼마나 준비해왔는지를 봐요. 구속시키는 거 좋아하는 재판장 없습니다. 판사도 사람 집어넣을 때 스트레스 엄청 받아요. 그래서 판사한테 선처해줄 수 있는 명분을 우리가 만들어줘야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재판장이 봤는데 이 친구 음주운전을 4번이나? 이거 안 되겠는데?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재판장님, 제가 정말 진지하게 반성하는 의미로 차 팔았고요, 금주 치료받았고요, 실제 술 끊는 생활 실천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픈 가족 돌보고 있는데요, 저 나이도 많아서 회사 잘리면 가족들 다 거리에 나앉습니다. 이번 재판 준비하면서 가족들을 위해 시간 많이 보내고 있고요, 회사 업무 제외하고 사회 공익을 위해 온갖 활동 열심히 했습니다. 근거 내역 다 있습니다. 저 정말 자숙하면서 죽을 힘을 다해 살고 있습니다. 차라리 감옥 가는 것이 더 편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정말 지켜야 할 아픈 가족 있으니까 이번 한 번만 어떻게 선처 안 될까요? 감옥 문턱에서 극심한 공포 속에 살고 있습니다. 절대로 다시는 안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재판장이 다시 안 보겠냐고. 너 무조건 구속! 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아, 이 친구 정말 힘들게 준비했네 라고 하면요, 그래도 너 구속! 하겠어요? 이렇게 검사 판사 입장에서 선처할 만한 명분을 만들어주면요, 달라져요. 검사 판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정말 절박한 상황에 있는 분들은요, 꼭 이런 내용 참고하셔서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싫으면 처음부터 음주운전 안 하면 돼요. 나중에 법정 가서 구속된 애 만에 눈물 콧물 쏟지 마시고 절대로 음주운전 안 하는, 아니 술자리 갈 때 꼭 차놓고 가는 습관 들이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기를 눌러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여기를 눌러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